자, 이 전자칠판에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프로그램이 바로 판서 프로그램인데요. 지금 아래에 보시는 프로그램은 이제이펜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사용법만 잘 알아놓으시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전자칠판의 최고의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사용 방법으로 알아볼까요? 자, 처음에 먼저 인지하셔야 될 부분은 바로 모드라는 부분입니다. 가운데 있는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먼저 가운데 있는 이 모드는 바로 터치 모드라는 모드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드래그도 가능하고요. 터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더블 클릭을 해서 파일을 불러오는 것처럼 음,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시면 동영상이나 문서가 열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동영상을 시청하시다가 특정 부분에서 나는 판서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판서 모드로 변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세 가지 모드 중에 가장 왼쪽에 있는 게 판서 모드입니다. 자, 판서 모드를 누르시면 이미지 파일이 순간적으로 캡처가 돼서 그 위에 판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혹은 나는 동영상이 움직이는 상태에서 판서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세 가지 모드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피티 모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동영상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 위에다 판서를 하시는 거예요. 필기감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모드를 알아봤는데요. 어, 필요에 따라, 용도에 따라서 세 가지 모드를 자유롭게 바꿔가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파워포인트를 판서 모드와 피티 모드에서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먼저 불러오기 버튼 누르시고 이쪽에서 P 모양이 있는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피피티 파일을 클릭해서 열어주고요. 자, 피피티 파일을 이쪽에 있는 P가 있는 아이콘을 사용해서 눌러주시면 자동적으로 피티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판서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판서를 하신 뒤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시기 위해서는 어, 프리젠터 리모컨이 있으신 분들은 프리젠터 리모컨을 이용해서 넘어가시는 방법이 있고요. 없으시다면 이쪽 상, 하단에 보시면 도구 툴이 있습니다. 어, 도구 툴을 이용해서 다음 페이지 혹은 다음 애니메이션으로 넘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또 하나의 방법은 이 손가락을 이용하시는 방법인데요. 어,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화살표를 그려주시면 다음 페이지, 혹은 다음 애니메이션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 반대 방향으로 화살표를 그려주시면 이전 페이지, 이전 애니메이션으로 넘어가게 되죠. 자, 피피티를 다 하신 다음에 수업을 종료하시기 위해서는 이쪽에 있는 X 버튼, 프레젠테이션을 종료하시겠습니까? 확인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 피피티가 종료가 됩니다. 참 쉽죠? 자, 그럼 판서 모드에서 파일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다시 불러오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쪽에서 P 모양이 아닌 그냥 일반 파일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뭐 판서 모드는 워드나 한글, 뭐 피피티, 그리고 엑셀 파일까지 다양한 확장자들을 열 수 있는 그런 모드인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지를 파일화시켜서 캡처해서 불러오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피피티 화면 같은 경우는 애니메이션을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그 피티 모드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프리젠터 리모컨을 이용해서 옆으로 넘길 수가 있고, 혹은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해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시는 것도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판서를 하실 때 이 아래쪽에 있는 도구를 좀 사용하기 힘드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미니 툴이 나옵니다. 어, 이 툴을 가까이에 두고 판서를 하시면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 펜을 눌러보시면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판서할 수 있는 펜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는 음, 붓펜이라고 해서 조금 더 끝이 뾰족한 그런 펜 모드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세 번째는 어, 형광펜 모드. 형광펜 모드라고 하면은 어, 아래에 있는 글씨가 좀 비춰지게 펜을 쓸 수 있는 그런 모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굵기도 제각각으로 선택이 가능하고요. 여기 무지개 모양 색깔을 눌러주시면 색깔 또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네, 색 또한 선택이 가능한 모드. 자, 이쪽에 있는 도형 모양들을 눌러보시면요. 음, 이렇게 네모 모양을 그린다거나 혹은 삼각형, 혹은 내가 이렇게 대충 삼각형을 그렸는데도 삼각형이 자동으로 완성되는 자동 완성 기능, 혹은 내가 이렇게 네모를 그렸는데도 사각형이 자동으로 완성되는 완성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지우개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지우개 또한 펜과 마찬가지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어, 그 크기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작은 지우개를 사용해서 지우는 방법이 있고, 또 큰 지우개를 사용해서 크게 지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선택 툴을 눌러보시면요. 요만큼을 내가 선택해서 지우겠다. 선택한 영역을 삭제하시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선택된 영역만 지워지는 기능도 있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지우개, 실물 지우개를 눌러보시면요. 어, 우리가 예전에 칠판 쓸 때 사용했던 그 옛날 감성 그대로 칠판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갈색 버튼을 잡고 지우시면 옛날에 우리 선생님들이 판서하던 그 느낌 그대로 판서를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undo를 눌러주시면 지우기 전, 이전 화면으로 다시 넘어가게 되죠.
자, 판서를 하다 보면 다양한 칠판을 쓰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이 알록달록한 모니터 모양 눌러주시면 내가 원하는 칠판 색깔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초록색 칠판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판서를 하시다가 어, 아래쪽에 좀 필기를 하고 싶은데 좀 불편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쪽에 있는 선택하기 툴 누르신 다음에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글자가 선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어, 판서하기 어려웠던 이 아랫부분까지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이즈 또한 이렇게 크고 작게 내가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지웠다 썼다 하실 필요 없이 어, 쉬운 판서로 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판서를 하시다 보면 다양한 이미지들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음, 예를 들면 이런 세계 지도라든지 뭐 백칠반 밑줄이라든지 뭐 다양한 원주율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미 안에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클릭을 해서 넣어주시면 어, 또한 판서가 가능합니다. 어, 피피티나 이렇게 이미지 파일로 판서를 하시다가 동영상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어, 번거롭게 나갔다 들어왔다 하지 마시고 어, 이쪽 툴에 있는 View, 파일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동영상 불러오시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동영상을 불러오게 되면 음, 이런 미리 열려있던 파일 위에 동영상이 그대로 올라옵니다. 이 펜 버튼을 눌러서 동영상 위에 다시 판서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동도 가능합니다. 또한 사이즈도 작았다 커졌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재적소에 사용하시기 편리한 그런 기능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녹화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불러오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빨간색 녹화 버튼이 있거든요. 빨간색 녹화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눌러보시면 확장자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워터마크를 넣을 건지 안 넣을 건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어, 사이즈도 같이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스타트 레코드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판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판서를 하시다가 좀 말이 길어지거나 하시는 경우에는 이쪽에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시고요. 다시 녹화를 재개하겠습니다. 자, 다시 녹화를 재개하고 이쪽에 있는 X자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동영상을 저장하시겠습니까? 안내 문구가 나오고 예 버튼 눌러주시면 동영상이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동영상 녹화가 잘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음. 자, 녹화 중 판서가 그대로 녹화가 됐네요. 제가 아까 일시정지를 잠깐 했었는데 일시정지를 한 부분은 녹화가 되지 않았고 그 위에 바로 판서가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판서 내용을 녹화를 하시는 부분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외에도 전자칠판은 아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셋톱박스랑 연결하면 티비로 활용 가능하시고요. 카메라랑 연결하면 화상회의나 비대면 강의에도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어, 저처럼 핸드폰과 연결하면 화면과 미러링이 가능한데요. 제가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서 재생을 했는데 어, 화면에서도 재생이 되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크롤을 내려도 화면과 같은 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셨듯이 이제이 전자칠판은 스마트 교육, 스마트 회의 등 여러 분야에서 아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이는 최고의 하드웨어와 또 최고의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